안녕하세요. 문곰달입니다. 이번에 펫 시뮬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바로 갈까요? 그 전에 이벤트 당첨자는 마지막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갈까요? 일단 이벤트 맵에 들어오면 새로운 월드가 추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료로 풀려있는 월드부터 갈까요? 점프맵을 해야 하네요. 도착했는데 새로 나온 카드팩인 것 같은데 개당 사십 케이네요. 다음 맵으로 갈게요. 앞에 보이는 곳은 잠겨져 있는데 푸는 법은 카드팩을 까서 나오는 중복되지 않은 아무 카드를 서른 장을 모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모으고 올게요.
Two hours later.
다 모았는데 이런 화면이면 당황하지 않고 나갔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벤트 코인 이십오 케이로 맵을 열 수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여기에도 카드팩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 카드팩은 육십 케이입니다. 그럼 다음 월드로 보이는 것처럼 열쇠가 필요합니다.
이 열쇠를 어떻게 얻냐 문꼼달아.
간단합니다. 옆에 보이는 기기 중 가장 첫 번째 기기에 리워드를 눌러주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 아까 전에 카드 중복 없이 서른 장 모은 것처럼 이번에는 마흔 장을 모으면 됩니다. 그럼 모으고 올게요.
한평생이 지난 후.
다 모았습니다. 그럼 다시 리워드에 들어와주고 열쇠 받기를 누르시면 열쇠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마지막 맵을 열러 갈까요? 들어오면 오른쪽에는 개발자가 상점을 열었네요. 그리고 왼쪽은 곧 있으면 다른 상점이 나온다고 합니다. 오른쪽 상점에는 카드를 조금 더 싸게 팔아주는 곳이네요. 이 물건을 사면 상점 레벨업을 할 수 있는데 상점이 레벨업을 하면 지금 자물쇠로 묶여져 있는 다른 아이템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온 희귀 카드팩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오면 오른쪽에 개발자가 춤을 추고 있는데 개발자한테 가면 미션을 줍니다. 미션은 간단한데 신화 카드팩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한번 미션을 해볼까요? 이렇게 생긴 카드팩 다섯 개를 까라고 했으니까 까야겠네요. 그럼 다음 미션을 해야겠네요. 다음 미션은 이렇게 생긴 카드팩 한 개를 까라고 했으니까 까야겠네요. 그럼 미션을 다 했으니까 다시 말을 걸어주고 청구를 누르면 신화 카드팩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너무 간단하니까 어려워하지 말고 해보세요. 이제 룰렛을 하러 가야겠네요. 이번에는 팔십 명이니까 일 명 당첨자를 뽑겠습니다. 더 많은 나눔을 하기 위해서 한 번씩만 구독해주시고 친구들 한테도 한 번씩만 말해주세요. 그럼 룰렛 돌리겠습니다. 하카토리님 당첨 바로 드리러 갈까요?
하카토리님한테 보내기 성공! 아직도 너무 많이 남았네요. 더 구독자가 늘기 전에 댓글에 자신의 로블록스 닉을 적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